고객님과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는 친절한 도은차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도은 실장이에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보시다시피 현대 에쿠스 신형 차량입니다. 2천만 원 이하로 구입할 수 있는 고급 대형 세단인데 이 차량 40, 50대 남성분들께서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지금 현재 판매 중인 에쿠스 차량 중에서 짧은 키로수가 메리트 있는 차량이 별로 없어요. 그중 몇 안 되는 차량 중에서 10만 키로 안 된 에쿠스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관리 유지를 굉장히 잘해주셔서 내외관 모두 굉장히 훌륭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지금 바로 외관부터 한번 만나보실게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앞서 말씀드린 대로 현대 에쿠스 신형 VS380입니다. 프리미엄 트림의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2014년 9월 최초 등록된 차량이며 주행거리 9만 킬로 탄 차량입니다. 대형 세단에 어울리는 묵직한 검정 색상이 적용되어 있어서 부분적으로 들어간 크롬과 한층 더 중후한 멋스러움을 느낄 수 있는 차량이고요. 앞에 보시다시피 신형 라이트가 들어가 있어서 LED 라이트 탑재되어 있습니다. 에쿠스의 상징인 요 날개 같은 엠블럼이 항상 보면은 굉장히 멋있다고 느껴지는데요. 도장 컨디션은 상단 전체적으로 제가 검찰을 해봤을 때 돌팀이나 잔 스크래치, 문콕 없이 도장 컨디션 굉장히 양호한 상태이고요. 측면도 보시면 광택 유지도 잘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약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뒷 타이어 휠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가 있긴 하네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출고하신다고 하면은 보험까지 완료해서 제가 책임지고 출고 도와드릴 거고요. 후면부 한번 보시겠습니다. 에쿠스 VS380 차량이고요. 트렁크 공간 보시면 아쉽게도 파워 트렁크는 없는 옵션이에요. 하지만 실내 공간 보시면 관리 잘 된 컨디션 확인이 되고 있고요. 순정 매트 트렁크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고요. 골프백 두 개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예요. 이렇게 트렁크 공간까지 만나봤습니다. 이어서 실내 공간도 한번 바로 보실게요. 자, 1열 먼저 와봤는데요. 전체적으로 시트 컨디션 굉장히 양호합니다. 찢어지거나 위험 없이 깔끔하고요. 이 차량 프리미엄 등급이라서 운전석, 조수석 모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시동 굉장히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습니다. 확실히 9만 킬로밖에 안 탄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이다 보니까 실내에서 머문 시간이 적기 때문에 실내 전체적인 컨디션도 굉장히 깔끔한데요. 이 차량 앞에 보시다시피 고급스럽게 우드 트림과 연결되는 이런 우드 포인트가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것 같아요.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선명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핸들 조향에 따라서 움직이는 가이드 선도 확인되고 있고요. 앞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는 것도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1열 상태 굉장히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1열 만나보셨으니까 2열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2열을 와봤는데 확실히 5m가 넘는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후석이 굉장히 넓습니다. 후석 동승자들도 되게 편하게 승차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차를 50, 60대 분들이 찾는 이유가 아무래도 그분들은 자녀가 다 출가하고 부부 동반으로 여행 많이 다니시잖아요. 부부 동반으로 여행 다닐 때 후석에 앉은 지인들이 편하게 승차하는 것도 있지만 이 차량 프리미엄 럭셔리 대형 세단인 만큼 나와 내 와이프의 체면까지 챙겨줄 수 있는 그런 고급 세단이지 않을까 싶어요. G90 이런 차량들은 너무 비싸잖아요. 사실상 지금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에서 2천만 원이 안 되는 키로수도 짧은 이런 신형 에쿠스가 오히려 더 합리적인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성능 기록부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많이 걱정하시는 침수, 화재, 렌트 영업 이력 없는 차량이며 사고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성능상 누유누수 없는 컨디션으로 출고 후 성능 보증 또한 원활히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오늘 보여드린 에쿠스 신형 차량 앞에 가서 스펙 다시 한번 안내 도와드릴게요. 자, 오늘 이렇게 보여드린 현대 에쿠스 신형 VS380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4년 9월 최초 등록된 차량이며 주행거리 9만 킬로 주행한 주행거리도 짧은 메리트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2천만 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판매 중인 차량인데요. 지금 현재 판매 금액 1,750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이외에도 많은 차량 보유 중입니다. 다른 차량도 상담 가능하니까 상단의 도은차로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거리가 멀어서 방문하기 어려워요 하시는 고객님들 걱정 마세요. 제가 얼마 전에도 올려드렸듯이 비대면으로 탁송거래 출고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면 제가 꼼꼼하게 검사해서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고요. 이상 도은차의 유도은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